마일드 클렌저를 찾고 계신가요? 피부에 자극 없이 깨끗하게 세정하는 제품을 원하신다면 닥터랩 마일드 pH 페이셜 클렌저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약산성 포뮬러로 피부의 자연 밸런스를 유지하며 노폐물 제거와 함께 촉촉함까지 선사합니다.
Artlist.io.
대용량 1000ml 용량으로 경제적이며 펌프형 용기로 사용이 간편합니다. 피부과 테스트를 거쳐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들은 씻김이 좋아 모든 피부에 적합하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부드럽고 촉촉한 사용감에 만족하며 재구매하는 고객이 많아 신뢰도가 높습니다. 아이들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모두의 피부를 책임지는 마일드 클렌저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